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1학년 밴쿠버 수학 11학년 내용 중에서 유리함수 그래프 연습, 유리함수를 그리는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잘 해야지 그 다음에 역수함수에 대한 거, reciprocal function 그런 거를 또 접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내용을 이게 기본기를 잘 다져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간략하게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y는 x분의 1, y는 x분의 1은 반비례니까 쉽게 구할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죠. 근데 이제 이거를 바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당연히 할 수 있고요. 일단은 y는 x, y는 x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게 y는 x 그래프인데 y는 x분의 1은 역수니까 이 그림을 보고 요거의 역수함수를 어떻게 그릴 수 있을 것인가, 이제 그걸 따져줘야 되는 거예요. 이제 간단히 맛보기를 보여드리면 이 점은 0이죠. 0은 분모에 내려갈 수 없죠. 갈 수가 없어. 그럼 조금만 앞으로 가봐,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 y 값이 0.1이죠. 0.1. 0.1의 역수는 10이야. 10. 그죠? 0.1의 역수는 10이기 때문에 여기서 요 점은 10으로 갈 거고 더 작게 0.01, 100분의 1은 100이 되겠죠. 역수점은 1000분의 1은 1000이 되겠죠. 그렇게 따지면은 무한히 커지겠죠. 조금이라도 양수면. 그리고 이게 올라갈수록 예를 들어서 y 값이 1이다. 1의 역수는 1이에요. 변하지가 않아. 이 점은 그대로 있고 커지면 x가 커지면 y 값이 커지면 2, 3, 4, 5면 역수취하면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5분의 1. 양수 굉장히 커지면 양수는 양수인데 0에 가까이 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림을. 이쪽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0.1, 역수취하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0.01, 역수취하면 마이너스 100. 그런 식으로 따지면 무한히 내려가고 무한대로 음수로 내려가고 그 다음 쭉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00, 역수 취하면 마이너스 100분의 1, 음수는 음수인데 0에 가까이 가죠. 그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y는 x분의 1이 y는 x분의 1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를 해야 돼요. 그렇게. 그럼 y는 x-1분의 1, y는 x분의 1 그래프 자체가 방금 전에 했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점근선이 x축, y축이죠? 가로니까 어떻게 돼요? 세로부터 보자. 세로 어떻게 돼요? vertical이니까 vertical 점근선 asymptote 이렇게 되죠. 얘가 y축을 의미하는 게 x는 0이죠. 그 다음 가로 점근선 x축, 가로 점근선은 horizontal asymptote. 이거는 x축이니까 y는 0이 되겠죠. 그리고 도메인은 정의역이죠. 정의역은 쭉 가다가 x가 0일 때만 빼고 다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0까지 합집합, 그리고 또는 0부터 플러스 무한대 사이가 되겠죠. 도메인, 그 다음에 R range는 치역은 역시 0을 빼고 다 되죠. 마찬가지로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다. 그 다음 이거 같은 경우는 y는 x-1분의 1 플러스 1. 빨리 하는 방법. X가 0이 될 수 없, 분모가 0이 될 수 없잖아. 그 x-0이 되면 안 되니까 x가 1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x가 1이 될 수 없고, 이건 분자가 1이니까 0이 될 수 없잖아. 0이 안에 어떤 수니까 더하기 1이니까 전체적으로 1이 될 수 없는 거죠. 이 분모를 0으로 만든 x값 1, 뒤에 플러스 1이 y값 1, 1,1을 찍으면 여기가 되고, 여기를 중심으로 점근선 horizontal asymptote, 세로 vertical asymptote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죠? 이렇게 요 좌표가 1,1. 그럼 x는 1, y는 1 점근선. 그리고 앞에 위에 분자가 양수면 여기를 원점으로 가정했을 때 1, 4분면 또는 3, 4분면 지난다. 참고로 0을 대입하면 x가 0이면 y가 0이 나오니까 원점을 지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vertical asymptote는 x는 1, Horizontal asymptote는 y는 1, 도메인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1 전까지 x값 될 수 있는 거 합집합 또는 1보다 큰 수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Range는 치역은 역시 1 빼고 전부 다 되죠. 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그 다음 오른쪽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분모를 0으로 만든 x값 마이너스 1, 그 다음 뒤에 있는 놈 마이너스 2, 얘가 중심, 대칭의 중심이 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아래쪽이겠네요. 여기를 중심으로 점근선, 가로 점근선, 세로 점근선. 그리고 요거 플러스 양수죠. 여기를 원점으로 생각했을 때 1 4분면 3 4분면 이렇게. 그러면 정확한 값은 이거는 x에다 0 대입하면은 1 빼기 마이너스 1이죠. y 값이 여기. 그러면 요 함수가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게 뭐예요? y축 위에 점하고 만나는 거니까 y intercept. Y intercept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x축 위의 점 y 값이 0이면 y에다 0을 대입하면 x 플러스 1분의 1이 2가 되니까 두 개 자리 바꾸면 x 플러스 1은 2, 따라서 x는 1 이게 되겠죠. 그죠? 그래야지 이제 y 값이 0이 되는 거죠. 여기서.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은 여기서 x 플러스 1 곱하기 2가 1이죠. 곱하기 2가 잘못했죠. 저 두 개 곱하기 1이 돼야 되니까 얘가 1이 돼야 돼. 그러면 x 플러스 1이 2분의 1이 돼야 되겠네. 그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2점 마이너스 2분의 1. Y가 0일 때 x값. 요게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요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 x축이 이 그래프를 잘라먹죠. 이 점에서 마이너스 2분의 1 x intercept가 되죠. 그리고 점근선 vertical asymptote 세로 x는 마이너스 1, 그리고 얘는 이거하고 여기를 지나 여기도 그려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horizontal asymptote y는 마이너스 2 여기가 되겠죠. 다 똑같아요. 이거는 간단한 방법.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 마이너스 1. 차수가 똑같으면 x의 계수 1이니까 1분의 2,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 1분의 2는 2, 마이너스 1, 2가 대칭의 중심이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가로축, 세로축, 점근선을 그으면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요거 x는 마이너스 1, y는 2, 이게 vertical asymptote, 요게 horizontal asymptote. 그리고 0 대입해 보면 0, x가 0이면 y까지 3이니까 여길 지나니까 첫 번째, 두 번째는 안 되고 첫 번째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래서 그래프를 smooth하게 그려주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특히 이 점 같은 경우는 y에다 0을 대입하면은 분자가 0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2분의 3이 뭐다? x intercept, y intercept는 3. 그리고 vertical asymptote x는 마이너스 1, horizontal asymptote y는 2, 이런 식으로 되겠죠. 정의역은 마이너스 1 제외한 모든 실수, 치역은 2를 제외한 모든 실수. 오른쪽에 이거 대칭의 중심이 어떻게 된다고요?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값 1, 그리고 x계수분의 x계수 1분의 3이니까 3, 1,3이에요. 이 점이 대칭의 중심이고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horizontal asymptote y는 3, vertical asymptote x는 1, 그리고 0 대입해 보면 x에 0을 대입해 보면 y 값이 2죠. 2, 0,2. 여기 y intercept 여기를 지나니까 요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 점 같은 경우는 y에다 0을 대입하려면, y이 0이 되려면 분자가 0이 돼야 되니까 3분의 2, 3분의 2가 x intercept, 2는 y intercept. 정의역은 x의 범위 1 제외한 모든 실수다. 치역은 y의 범위 3을 제외한 모든 실수 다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